안녕하세요. 바카라 조커입니다. 오늘은 제가 L방으로 입장을 했는데요. 우측 본매 쪽을 보시면 초반에 장줄 흐름의 그림장이 보여서 여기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뱅커가 나왔는데요. 일단 흐름은 싱글 구간보다는 최소 세컨 정도는 나올 확률이 높아 보여서 20장만 뱅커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이라서 흐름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아 보이네요. 오늘은 시드 100장으로 과감하게 베팅을 하고 2배 정도로만 목표를 잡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와, 충분히 세컨 정도는 나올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뱅커 같은 경우 싱글로 나오네요. 이러면 좀 애매한데요. 마틴 베팅을 하지 않고 30장만 플레이어로 들어갔습니다. 일단 복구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이득을 보기 위해서 베팅금을 조금만 올려서 들어갔습니다. 대신 아무리 소액이라도 올인성 베팅은 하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이번엔 적중했죠? 일단 그림장만 놓고 봤을 땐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투박스에서 꺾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베팅금은 40장으로 올려서 뱅커로 들어갔습니다. 저 같은 경우 베팅금을 과감하게 올려서 갔지만 베팅은 각자 시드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와, 이번에도 적중이 안 됐네요. 이렇게 되면 장줄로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요. 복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40장으로 장줄로 보고 들어갔습니다. 아까도 말을 했지만 오늘은 베팅금을 높게 가고 빠르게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장줄로만 이어진다면 가장 좋은 그림장이에요. 지금은 타이가 나왔는데요. 저 같은 경우 타이가 나오더라도 베팅했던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 줍니다. 굳이 타이가 나왔다고 해서 꺾어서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만약 불안하시면 한 타임 쉬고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온라인 바카라의 장점을 이용하면서 플레이를 해야죠. 언제든지 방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다시 복구가 됐죠. 여기서도 굳이 꺾어서 들어가기보단 장줄로 가는 게 좋아 보이기 때문에 쉰장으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횟수가 많다고 해서 적중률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빠르게 승부를 보고 빠지는 편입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강승부 적중했죠? 일단 장줄은 6줄까지 나왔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더 들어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 100장으로 올려서 강승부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기서도 적중이 안 되면 아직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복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과감히 들어갔습니다. 와, 이번에도 적중이 안 됐네요. 이러면 흐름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데 지금 그림장을 보면 뱅커는 싱글로 나오고 있지만 오히려 저는 여기서 꺾지 않고 줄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당연히 플레이어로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요. 여기서 뱅커로 흐름이 바뀔 것 같아서 모험을 했습니다. 오케이, 다행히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이러면 뱅커도 장줄로 내려가는 게 확률적으로 높기 때문에 여기서도 100장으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이 바뀌기 전에 빠르게 승부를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장줄일 때는 초반에 베팅금을 올려서 들어가고 어느 정도 줄을 타고 내려오면서 베팅금을 낮게 들어가 줍니다. 지금도 타이가 나왔는데요. 이번에도 변화 없이 제가 생각했던 대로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당연히 베팅금도 똑같이 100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결과를 보면 4대 6에서 나이스. 이번엔 적중이 됐죠. 다행히 한방승부로 목표 달성이 됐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장줄로 이득을 빠르게 보려고 했는데요. 적중이 제대로 안 되기도 했지만 다행히 한방으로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드 100장으로 2배인 200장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창 보시고 문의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